여기는 가장 흥미로운 AI 미니 PC 중 하나인데 지금까지 다른 미니 PC에서는 본 적이 없는 일을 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의 이름은 AtomMan X7 Ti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크리에이터를 위한 초경량 AI 노트북 ASUS ProArt PZ13에서 제공했습니다. 군용 수준의 내구성과 전문가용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키보드와 화면이 분리되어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점 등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래 영상 설명에서 전체 재생 목록과 전체 개요를 확인해보세요. 이 영상의 일부를 후원해주신 ASUS ProArt에 감사드립니다. 터치스크린, 카메라, 지문 인식 전원 버튼이 있지만 그 외에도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상자 안에는 이 녀석이 있고 스탠드도 있습니다. 아, 이거 새로운 제품이네요. 미니프롭에서 구한 125W 전원 어댑터네요. 보세요. 마침내 그들은 타사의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자체 제품을 만드는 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여전히 19V, 6.3A이고 TMA 케이블도 있어요. 앞면에는 작은 터치스크린이 있는데 잠깐 후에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거기에 점이 두 개 있어요. 마이크가 있고 카메라도 있고 IR 센서도 있어서 Windows Hello 얼굴 인식도 지원한다는 점이 흥미롭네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버튼에는 지문 판독기가 있어서 지문과 얼굴을 인식할 수 있어서 매우 안전해 보입니다. 여기에는 실제로 FHD 카메라를 고정하는 기계식 슬라이더가 있습니다. 최대 3.5인치 카메라까지 장착 가능한 full size SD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초당 200메가비트이므로 S-1 속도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크기인데 실제로 우리는 매우 흥미로운 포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기 검은색 부분이 USB 타입의 2.0 포트입니다. 10GB USB 포트가 있어요. HDMI와 디스플레이 포트, 그리고 두 개의 랜 포트가 있습니다. 둘 다 5GB 랜 포트인데 실제로 보기 매우 특이한 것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링크 집계가 가능하고 10GB 랜 또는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합니다. USB 4와 아켈링. 반대쪽에는 재설정 버튼, USB Type A 포트 2개, USB 4, 마이크와 헤드폰 콤보 잭이 있습니다. 뒤쪽에는 그릴이 있고 저기 다리 아래에 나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알아볼게요. 바닥에도 작은 그릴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스탠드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그렇게 뒤집으면 이 구멍들이 그냥 거기에 들어가서 거기에 들어맞게 됩니다. PC를 원하는 대로 향하게 할 수 있으므로 카메라와 모든 얼굴 인식 기능을 사용자를 향하게 하거나 원하는 대로 옆쪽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녀석을 켜보죠. 좋아요. 화면에 뭔가가 이미 나와 있네요. 제가 찾아낸 한 가지 팁은 새 PC를 구매할 때 랜 케이블을 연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인터넷에 연결된 것으로 생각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 등록해야 하거든요. 그러니 로컬 계정만 만들고 싶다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대로 인터넷에 접속하지 마세요. 인터넷이 없어서 좋을 것 같아서 눌러요. 얼굴을 사용하여 더 빠르게 로그인하고 안전하게 모두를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네, 설정했습니다. 좋아요.
계속해서 카메라를 직접 봐보세요. 좋아요. 모두 준비되었습니다. 터치스크린도 바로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습니다. 성능 모드입니다. 성능 모드의 장치. 정말 멋지네요. 여기 전체를 성능 모드로 전환하세요. 그럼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아직도 일부 업데이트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이 일어나는 동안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죠. 보시다시피 우리는 화면에서 다양한 것을 봅니다. 언어를 바꾸고 싶으면 저기 있는 세 개의 버튼을 눌러야 해요. 그리고 글로벌을 선택한 다음 언어를 선택하세요. 그들은 몇 가지 언어로 번역했습니다. 어느 나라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럼 여기서도 I/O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레이아웃을 사용하면 원하는 대로 다양한 레이아웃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시계 복귀. 여기서 우리는 온도에 대한 약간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온도를 어디서 가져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화면 밝기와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피커도 내장되어 있는 것 같군요. 그게 사실인가요? 거기서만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100%. 네, 보시다시피 윈도우즈에서 그걸 조정해주는 게 꽤 멋진데요. 밝기를 살펴보죠. 이제 밝기는 이 화면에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업로드와 다운로드 속도가 있고 뒤쪽에서 나오는 팬 속도도 있습니다. CPU 온도를 볼 수 있습니다. 15% 활용된 71C, 5GHz, 2GHz, 인텔 코어 울트라 9 185H입니다. 좋아요. 그럼 만질 수 있는지 봅시다. 저 지문 센서를 보세요. 좋아. 이걸 시도해보세요. 잠을 자보자. 좋습니다. 여기요. 이미 문이 열렸어요. 제 얼굴이 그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문이 열렸습니다. 좋아요. 저는 옆으로 가겠습니다. 실제로는 매우 빨랐습니다. 가장 빠른 것 중 하나. 때로는 노트북도 그렇게 빨리 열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얼굴을 가린 다음 지문을 채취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8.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매우, 매우 좋아요. 매우 빠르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행복해요. 네, 이게 AtomMan X7 Ti에서 나오는 카메라와 마이크입니다. 그리고 어떤 소리인지 알려주세요. 어떤 모습인가요? 이건 정말 완벽한 조명이네요. 그리고 제가 저기서 보고 있는 건 꽤 괜찮은 직업이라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어떤 소리인가요? 아래에 코멘트 남겨주세요. 아, 이게 뭐예요? 열 조절. 왜 73도에서 열적 조절을 하는 걸까요? 거기 최대 77개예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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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코 8과 9. 그들은 82년에 가죠. 80. 좋아요.
P9 라인은 1초 동안 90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왜 거기서 열적 조절을 하는 걸까요? 보세요. 지금도 열적으로 조절이 되고 있어요. 그것은 좋지 않습니다. 27W에 불과해요. 좋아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우리는 제한을 하고 있나요? 아마도 통화를 시도하는 것 같아요. 네, 5.1GHz까지 증폭해보려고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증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열적으로 조절이 필요한 거예요. 기온은 27.2도입니다. 이 방은 좀 따뜻해요. 좋습니다. 다시 시작해서 업데이트를 완료한 다음 다시 뵙겠습니다. 좋습니다. 업데이트하는 동안 여기서 흥미로운 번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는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모드는 에너지를 절약하는 모드입니다. 세미콜론만 있고 공간이 없으므로 모든 것을 하나의 소시지로 쳐서 장비를 줄입니다. 그러니 알려드리자면 장비가 줄어듭니다. 밸런스 모드는 작업 모드를 의미합니다. 장비, 성능은 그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성능 모드가 있는데 이는 성능 모드 장치를 뜻합니다. 성능 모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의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동안 이 PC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그리고 왜 이 장치가 매우 흥미로운 장치라고 생각할까요? 아마도 집에서 많은 사람이 사용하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만약 여러분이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라면 여러 대의 모니터를 사용하여 글을 쓰고 작업하고 스프레드시트로 작업하고 글을 쓰고 아마도 포토샵 등을 할 것입니다. 인텔 울트라 9 185H는 매우 강력한 CPU이기 때문에 이 장치가 훌륭할 것으로 보입니다. 게임이나 아주 무거운 비디오 편집에 적합한 GPU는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이어붙이고 편집만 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집에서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옵션과 연결할 수 있는 장치가 다양하게 생겼습니다. 그중 두 개는 USB입니다. 우리는 매우 빠른 랜 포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NAS에 연결해서 영상에 접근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사람 중 하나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PC 하드웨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선풍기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제가 알고 싶은 건 왜 GPU, CPU인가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여기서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백그라운드 작업 중 CPU 전력을 많이 차지하는 작업이 있다면 여기서 쉽게 처리할 수 있어요. SSD, RAM, GPU, CPU가 모두 얼마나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제품은 여러분이 구입할 수 있는 노트북보다 훨씬 저렴하지만 돈이 필요합니다. 일부 코어에서는 최대 80이지만 70대 후반입니다. P코어는 3점으로 진행됩니다. 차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은 모두 각기 다른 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건 3.9이고 어떤 건 3.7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약 18,000점을 얻게 되는 거죠. 나쁘지 않은 성과라 점수입니다. 하지만 이 기능을 끄고 하드웨어, 모니터 없이 다시 시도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기온은 꽤 괜찮았어요. 이 방은 꽤 따뜻하다는 걸 명심하세요. 27.2도이지만 이 작은 폼 팩터에서 65W를 꽤 잘 유지합니다. 좋아요.
점수가 조금 낮습니다. 17,700. 하지만 균형 모드로 전환해봅시다. 이제 CPU에 얼마나 많은 와트수를 공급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팬들이 조금 더 조용해진 게 들리네요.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45W예요. 56W, 60W. 좋습니다. 그러면 5W를 줄였습니다. GPU clock 속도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매우 낮은 전력의 E코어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P코어 6개, E코어 8개, 그리고 그 외에도 몇 개의 초저전력 효율 코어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균형 모드와 거의 같은 점수입니다. 우리는 아마 몇백 포인트 정도를 잃었을 겁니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 에너지 절약 모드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무슨 뜻인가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추진하고 있는가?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48W입니다. 이제 clock 속도가 약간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대략 1000에서 1500점 정도가 거기에 소실된 셈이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밸런스 모드가 가장 합리적입니다. 성능 스토어가 꼭 그만큼 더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팬은 조금 더 뛰어납니다. 그래서 그냥 거기에 있는 거예요. 꽤 멋지죠? 그러니 이걸 끄겠습니다. 내부 구성이 어떤지 보고 싶고 업그레이드 측면에서 무엇을 바꿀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이 장치는 어떤가요? 지금까지는 정말 만족해요. 스탠드도 보시다시피 뒤쪽에 구멍이 있어요. 저 구멍은 팬이 공기를 빨아들여 앞쪽으로 내뿜는 곳입니다. 매우 똑똑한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하면 실제로 장치를 바닥에 두지 않아도 되므로 어디에도 공기를 흡수할 수 없습니다. 그냥 거기에 놓으면 돼요. 공기 흐름이 충분합니다. 정말, 정말 좋아요. 그래서 나사는 고무발 밑에 있을 거라고 추측하지만 고무발은 높이 올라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 이걸 바닥이나 테이블 위에 두는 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나사가 여기 있습니다. 와우. 이 나사의 크기를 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나는 그럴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어쩌면 반대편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먼저. 네, 벗겨지긴 합니다만 이걸 벗기려면 힘을 많이 써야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측면에 클립이 있어서 그걸 고정해둡니다. 네, 그럼 이 USB 포트와 함께 이런 종류의 보조 마더보드가 하나 더 있는 셈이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저기에 두겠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좋습니다. 회의록 항상 그렇듯이 제가 본 최고의 미니 PC 디자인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항상 모든 것을 시원하게 유지하기 위해 똑똑하고 잘 무언가를 설계합니다. 글쎄요, 여기에 나사가 많이 있어요. 이 열을 없애려면 나사가 하나, 둘, 여섯, 12개 필요합니다. 이제 실제 팬을 통해 이 부분이 벗겨집니다. 네, 그러면 선풍기도 같은 곳에 붙어있네요. 팬 케이블을 뽑아내세요.
꽤 깊은 부채꼴인데 아마 깊이가 15mm 정도일 거예요. 여기 냉각 솔루션을 살펴보면 여기에 방열판이 있는데 보통보다 조금 더 깊습니다. 보통 우리는 저런 짧은 줄무늬를 구분합니다. 꽤 깊네요. 그리고 거기에 열 파이프가 3개나 연결되어 있죠. 흥미로운 점은 그중 하나가 조금 더 높이 구부러져 더 높은 부분에 맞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위로 올라가는 낮은 D도 있을 겁니다. 여기에는 ME 슬롯이 있습니다. ME 슬롯이 2개 있다고 하죠. 다른 하나는 반대편에 있나요? 그렇다면 바꾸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이죠. 좋아요. 그러면 이 방열판은 그냥 그렇게 설치되는 거예요. 그냥 붙어 있을 뿐이에요. 왜 거기에 구멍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사를 넣을 수도 없거든요. 절반만 뚫었어야지. 끝까지 뚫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거기에 ME가 들어있으니 ME 20대 30 슬롯 1분이라는 뜻이죠. 20에서 80개 슬롯이 아닙니다. 두 개의 슬롯을 두는 건 똑똑한 방법이네요. 하지만 작동 방식은 20대 80을 거기에 넣고 그 다음에 20대 30을 이쪽에 넣는 것입니다. 8. 그리고 나사 하나가 남았습니다. 사실 매우 똑똑한 생각이에요. 보세요. 두 개를 고정하는 나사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는 냉각장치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마더보드의 반대쪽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화면만 있을 뿐이에요. 실제로 볼만한 것은 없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마더보드 바로 여기에 또 다른 팬 헤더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CPU 팬이 있는 쪽과 같습니다. 그러니 어쩌면 그들은 SSD나 램 방열판에 대한 능동 냉각 개념을 실제로 갖도록 설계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마도 별 소용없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다시 한번 이 작은 열 스티커가 위쪽에 붙어있는 중요한 램입니다. 두 제품 모두 윗면에만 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은 위로 전달되고 다시 옆으로 전달됩니다. 여기서는 볼 것이 없습니다. 제가 보지 못한 것이 하나 있는데 WiFi와 블루투스 안테나 카드 또는 ME 카드입니다. 즉, 내장되어 있다는 뜻이죠. 흥미로운 점은 이 제품에는 정말 빠른 와이파이 칩이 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에 바로 적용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방열판을 다시 저기에 놓겠습니다. 글쎄요, 아마 완벽하게 점령해야 할 거예요. 거기에 있는 나사도 점령해야 하거든요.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따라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실제로 히트 싱크를 거기에서 나사로 고정하지 않고 그쪽에 있는 메인 은색 히트 싱크에서 그냥 떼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냥 빼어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 있는 가열 장치, 즉 이 히트 싱크는 아무 곳에도 꽂혀있지 않고 나사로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냥 벗으면 됩니다. 좋습니다. 나사 12개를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이 PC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여는 것은 실제로 이 글의 목적이 아닙니다. 원한다면 할 수는 있지만 업그레이드하도록 설계된 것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원하는 것을 넣으면 됩니다. 이제 이것의 핵심만 살 수 있습니다.
램과 SSD를 직접 추가하세요. 이미 가지고 있다면 그것도 한 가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노트북이나 다른 장치에 SO-DIMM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기본 버전만 구매하면 됩니다. 우인이 종종 더 좋은 가격을 책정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SO-DIMM 슬롯은 애마존에서 매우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거나 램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으므로 프리미엄입니다. 아마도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32GB가 꽤 좋은 옵션인 듯합니다. 그렇다면 AtomMan X7 Ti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저는 그것이 매우 흥미로운 장치라고 생각해요. 이제 창작자나 사업주의 입장에서 지문 인식기, 얼굴 인식기는 SD카드 등을 탑재하여 사진과 비디오를 편집할 수 있는 등 보안의 모든 이점을 갖춘 저렴한 제품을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싶을 것입니다. 사진 편집은 사실 꽤 괜찮을 겁니다. 일러스트레이터나 그에 비슷한 걸 디자인 과정에 사용한다면 포토샵도 괜찮을 겁니다. 이걸로 할 수 있어요. Ultra 9는 multi-core와 single core에서 볼 수 있듯이 매우 강력한 CPU이지만 몇 가지 추가 기능도 있습니다. 연결성이 좋습니다. CPU는 당연히 업그레이드할 수 없지만 필요하다면 SSD와 램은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마지막으로는 AI입니다. 분명히 AI입니다. 이 칩이 만들어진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AI, 조종사를 원하는 그런 거요. 개인적으로는 아직 업무 흐름에 AI를 많이 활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유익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workflow에 AI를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Ultra 9 185H의 AI 기능을 갖춘 이 PC가 당신에게 유익할 것이며 작업 흐름이 빨라질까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도 AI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고 이것이 어디로 향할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AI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하지만 이 기기는 바로 이런 용도로 만들어졌습니다. AI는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사진을 생성하거나 뭐든 생성할 수 있죠. 이 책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설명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Minnect에서 저에게 연락하고 싶다면 저는 모든 Minnect 메시지에 답장하겠습니다. 아래 설명에 링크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